와, 저희 상 받았어요. 짱이죠? 네.
은지야 수고해. 이따 봐.
이따 봐요.
안녕.
가요. 완전 바로 가는구나, 언니 오빠들은.
우리 바로 가요. 우리 바로.
것 같은데? 응, 대구 한 번. 그때 유일하게 언니가 그때 술 먹고 거의 밤새서 간 날 있잖아요. 그날 처음으로 힘들었대요, 대구 생활. 근데 나도 그날 힘들었어. 야외 촬영하는데 영혼이 없었어.
그때 진짜 다들 막 왔는데 막 진짜 엄청 그랬었어.
이게 진짜 잠 안 자서 그래요. 나이 들었는데. 스무 살 때처럼 못 나서.
맞아.
자, 저희 페트라슈 대본이에요. <laughs> 왜 웃으시죠?
적이에요.
<laughs> 뭐라고요?
가식적이에요.
원장님 왜 웃으시죠?
네. 보세요. 오늘 대전 동물병원 이렇게 치면은 네이버에 여기다가 그게 딱 쓰면 여기 뜨게 돼 있어요.
이게 대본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한 회분을 찍을 양이에요. 이제 좀 이따가 저쪽에 찍으러 갑니다.
그럼 이거를 매일 올리면, 매일 위에 뜨려면 매일
좀 다들 서로 친해진 것 같고 케미가 잘 맞는다. 서로 놀리는 거에 있어서 자유롭게 놀리는 거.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그렇게 웃겼나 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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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귀엽더라.
찐, 찐 당황하는 표정이 많이 나와.
애들이 웃기, 웃기더라. 나 정빈이가 약간 그런 약간 그런 뭔가 행동이랑 뭔가 굉장히 웃기더라고.
근데 저는 진짜 몰랐어요. 저는 여기 아- 앞은 아예 모르니까.
아, 너지, 피디님한테 너지, 너진다는
선배, 우리 상 받은 거 왜 말씀 안 해주세요? 상패들 때문에 저희 엄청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스스로 말하기 좀 부끄러워서 누군가 말해주길 기다렸는데.
와, 상태!
뭐야?
자, 보셔요.
뭐예요?
오빠 상 받았나 봐.
우와. 역시 민방사상 최초 강아지.
역시.
우와.
우리는
민방사상 최초 맞잖아요.
야, 여러분 이거 이렇게 보세요.
예. 와.
와!
역시 페트라시야.
와, 저희 상 받았어요. 짱이죠?
페트라스 녹화해요? 네.
네.
아 진짜?
아, 페트라쇼도 하시고 네모세모도 하시고.
아 뭐 열심히 살아야죠 뭐. 뭐 이건 뭐예요?
저 유튜브 평갈평갈 아직 안 보셨어요?
어 봤어 봤어 봤어. 아니 아직 컨텐츠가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좋아요 뭐
구독은 안 눌렀는데 어, 어, 조만간 이제 서른
오늘도 힘내십시오.
파이팅!
네.
가세요. 제가 강제적으로 구독하게 해서 원장님이 지금 보고 계세요. 강매. 구독했어?
아직 안 했어요.
왜 안 해?
저 37번째 한다고.
<laughs> 오빠 구독했어요? 어, 지금 뭐 강매하고 있어, 강매. 자, 우리 윤희 윤희 언니.
안녕하세요. 아니 왜 이렇게 어두워?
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봤을 때 톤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왜 이래? 아까 우리, 아까 우리 셀카 찍을 때랑 너무 다르잖아.
어 됐다 됐다. 이거 snow off를 켜야 되는데. 네, 이거 snow off를
언니, 내가 이거 필터 껴가지고 할게요. 자, 언니에게 이은지란?
어.
가 누구죠? 어! 이은지.
네.
제가 아는 이은지는 어, 대한민국에서 이은지만큼 잘하는 여자 아나운서.
뭐야? 아 이거 나가도 돼요?
어, 나가네.
아 박경현 필자.
어, 이은지.
지만큼 잘한 여자 아나운서는 내가 본 적이 없다.
어, 어, 진짜 인정, 인정.
어. 와 그렇대요 여러분. 어 진짜?
어, 진짜, 진짜, 진짜.
언니 나 너무 감동이다. 우리 짜고 치는 거 아니잖아.
아니, 정말, 정말, 리얼로, 리얼로, 맞지, 제이야?
진짜.
맞아, 아니야?
너에게 이은지란 성교육을 해야 하는 아 그지?
마 진짜 이렇게 순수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순수해.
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제가 제일 사랑하는 언니 오빠들이에요.
어 네네 어 이거 은지 유튜브래 지금 안녕.
아, 오빠들. 언니 오빠예요.
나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리 이거 가까이서 찍어야지 소리 날 텐데.
아니, 아니, 이거 방송 들어가기, 오...
하반신 마비 오고 이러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야, 무섭다고.
자, 한번 해볼게요.
소리?
뭐, 뭐 힘 빼보세요. 아 이게 살살 할 거라서 안 되면 그냥 말 거예요. 아, 힘- 너무 살살 불안해. 근데 형이 힘이 들어갔어. 아니 아니 형, 형, 아니, 리- 리- 힘을 못 걸고 있어요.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릴렉스 릴렉스.
힘을 전혀 못 들었어.
아, 머리!
아 맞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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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머리! 머리 엄청 컸어! 머리 뭐야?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오 났다. 났어요?
났어?
어. 또 났어. 오.
머리 망가진다.
어느 정도면 어느 정도면 무슨 조절인가요?
아까 어둡다더니.
이거 진짜 재밌.
자, 이제 조금 있으면은 페트라쇼 진짜 녹화를 시작을 하러 가고요. 저는 이제 방송 준비하러 가고 있어요.
네,
반려동물 천만 시대 건강하고 행복한 펫문화를 선도하는 생활 밀착형 반려동물 토크쇼
페트라쇼! 네, 2021년 새해 첫 방송인데요. 어, 일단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할까요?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가 밝았는데요.
네.
저희에게 또 기쁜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맞아요.
저희 페트라쇼가 2020년 TJB 시청자위원회가 선정한 우수 프로그램상을 받았습니다.
네. 와, 너무 행복해요.
이야!
그러니까요.
네.
2020년에도 저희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2021년에는 더욱더 좋은 모습, 사랑스러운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탄. 네, 저희가 곧 준비할 테니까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채널 고정. <laughs> 장난, 장난. 어? 장난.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여러분들이 왜 제가 몽냥꽁냥 다이어리 할 때 맨날 웃고 하는지 진짜 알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고 두 분이 케미가 잘 맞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아니 아까 결말이 안 나왔어요.
예. 그쵸.
닭장을 갔는데 닭 보고 놀라기만 하고 어떻게 달걀을 찾으신 거예요?
네. 네.
뭐 어떻게 냉장고에서 꺼내 오셨나요?
어, 갑자기 또 그 순간을 생각하니까 또 아침 방송이지만 뭐 나쁜 말이 나오려고 하지만 참겠습니다.
아찔해요? 네.
결국 정빈 씨가 저에게 그 달걀 없이 해도 돼요라고 하더라고요.
네. 어!
야, 화가 얼마나 나든.
못됐다, 못됐다. 자, 지금 페트라쇼 올해 마지막 방송을 녹화를 끝냈어요.
예. 예.
어떠셨어요?
어, 일단 지금 은지 씨랑 거의 한 6개월 동안 같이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네.
방송하면서 사실 웃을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저희가 이제 뭐 동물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어, 은지 씨 덕분에 많이 웃습니다.
그렇죠.
네.
아, 제가 웃음을 줬군요, 두 분에게.
네.
그, 그, 이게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를, 네, 네.
정빈 씨 어땠어요? 네.
은지 씨 덕분에 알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
아. 그러면은 제가 보면 이제 웃음을 주고 되게 한결같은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재밌게 말씀해 주시네요.
네.
감사해요.
비타민? 네, 비타민. 어, 역시 좋은 말.
아, 좋다. 아, 훈훈해, 훈훈해, 훈훈해.
아, 역시 좋은 말.
훈훈해.
그 원래 이게 새해가 되면은 이제 곧 새해니까 뭐 덕담 같은 거 한마디씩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TJB의 약간 대표 코너로
네네.
아, 이미 대표지.
거듭나. 야, 이미 대표예요?
이미 대표지. 우리 어떻게 할까? 전, 전국에서.
어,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페트라쇼 하면서 은지 씨 이제 아나운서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아나운서인데 이 프로로 인해서 이 뉴스에
그렇죠.
이미지가.
아,
나오면 제가 너무 이제 감정이입이 안 될까봐.
그러니까요. 저 보도국에서 굉장히 싫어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laughs> 제가 뉴스로 전하면 다 거짓말 같다고 해가지고.
가지고.
네, 그렇지만 제가
전문적인 그 프로의 모습을 옆에서 봤는데 또 할 때는 굉장히 기가 막히게 전문가 포스가 있더라고요.
아, 어.
그러니까 프로지.
네.
어, 되게 이게 제 유튜브라고 되게 훈훈하게 마무리해 주시네요. <laughs> 감사해요.
네. 지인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아, 지인, 다 지인 위주로 되어 있죠?
네.
다 지인이에요.
저희 안티가 되면 안 되니까. 네, 은지 씨 너무 잘하네요. 네, 네,
조심해야죠.
아, 평안, 평안.
유튜브는 평활.